화물연대가 오늘 밤 자정을 기해 총파업에 들어갑니다. 내일 오전 16개 지역본부별로 출정식을 엽니다. 이후 수도권 물류거점인 경기 의왕 내륙 컨테이너 기지를 포함해 부산신항, 전남 광양항, 충남 현대제철 등의 출입구를 막을 것이라고 화물연대는 밝히고 있습니다.
소방서에 들어가는 기름 그리고 군납하는 기름 이것은 풀어줄 거고요. 나머지는 다 막을 겁니다.
지난 6월 화물연대가 정부와의 협상 끝에 파업을 풀 당시 합의안엔 안전운임제의 지속 추진과 적용 품목 확대 논의가 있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어제 입장 발표를 통해 안전운임제를 3년 연장하되 품목 확대는 곤란하다고 밝혔습니다. 화물연대는 과거 합의를 정부가 파기한 것이라며 이번엔 이행될 때까지 파업을 계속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오늘 양측의 물밑 교섭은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화물연대 조합원은 2만 5천여 명으로 전체 화물차 기사의 6% 정도입니다. 그러나 시멘트와 타이어, 철강 등 주요 산업에 포진해 있어 물류 차질이 우려됩니다. 지난 6월 8일간의 파업으로 인해 산업계 추산 2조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 기업들은 주문받은 제품을 미리 출하하는 등 대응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